기죽지 말고 살아봐. 꽃 피워봐.
여기가 진짜 이쁘고 정말 볼 게 많은데 그만큼 계단이 많고 오르막길이 <laughs> 많네.
어묵탕의 스카이뷰 실화.
직접 산지에 가서 좋은 커피를 어, 다 맛을 보고 그중에 딱 하나를 골라옵니다. 이번 올해 여름에도 콜롬비아 옥션에 가서 심사를 하고 거기에서 또 커피를 저희가 다이렉트로 가져오기도 했고요.
감사합니다. 네. 걸어다니면서 이렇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필수인 것 같습니다. 마리스텔라 아주 맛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세요. 일 년 동안 상을 스물한 개를 받았다고 하던데.
가 임마. 가라니까? 가, 가, 가. 아이고 편해. 그래, 이거지.